안녕하세요. 그녀는 예뻤다 스텝 설명하겠습니다. 삼십이 카운트 four beginner level. 태그와 restart는 없습니다. 섹션 일. 자, 먼저 오른발 오른쪽으로 vine step, side, behind, side, behind 터치. 왼쪽, side, behind, side, behind 터치. 섹션 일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이 오른발 side together, side chassé, side together, side. 왼발을 forward 놓으시면서 아홉 시 방향 사분의 일 턴, 이분의 일 턴을 해서 세 시 방향으로 가실 건데 오른발 scuff, hitch, hitch 됐던 오른발 내려놓으시면서 사이드, 왼발 사이드까지 체중 왼발에 두세요. 섹션 이 카운트 일, 이, 삼, and 사, 오, 육, and 칠, 팔. 섹션 삼 오른발부터 크로스, 포인트, 왼발 크로스, 포인트. 오른발 뒤로 back, 왼발 forward toe touch, 왼발 back, 오른발 forward toe touch. 섹션 삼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사 오른발 forward, 왼발 rock step, 오른발 forward, 왼발 rock step, 오른발 heel swivel, out, in, out, in, out, in, out, in, rest 해주시면 되세요. 섹션 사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and 육, and 칠, and 팔. 섹션 일에서 사까지 full 카운트 준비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and 사, 오, 육, and 칠, 팔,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일, 이, 삼, 오, 육, and 육, and 칠, 팔. 세 시 방향에서 twirl 진행하시면 됩니다. 태그와 restart는 없습니다. 감사합니다.